자, 이백팔십구 번을 봅시다. A를 한번 보면 who하고 whose인데 차이점 뭔지 아니? Who 하면 그 뒤에 주어가 없어야 돼. 맞지? 그래서 who는 물론 whom도 생각을 해보자. 그럼 이거는 목적어 없을 수도 있고, 근데 whose라고 하면 이 whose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고 또 완전한 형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whose야. 왜? 이게 소유격 관계대명사거든. 그러면 who, 자, 뒤에 wings 명사가 왔다. 그러니까 who 뒤에는 사실은 명사가 오면 안 되지. 왜? 주어가 오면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미 얘는 안 돼. 근데 이게 주어 역할을 하지. Spread up, 쭉 뻗다. 요거 동사제, 자동사야. To my feet니까, 그지? 내 뭐 발, 이 my feet를 까지 뻗다 이 말이거든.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이 자동사에 걸리는 앞에 있는 이 whose는 명사가 있어야 돼. 그게 뭐냐면 griffon vulture. 그리고 그것의 날개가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받아가니까. 그래서 A는 whose가 정답이고, 그 다음 B에다가 별표를 두 개 하고, 이거는 얘가 형용사다, sharp가. 그 다음에 are, 이게 동사제. 주어는 eyes, 얘가 주어야. 됐지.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하고 둘이 자리를 서로 어떻게 해놨노? 바꿔놨다는 거야. 그 다음 이 C 같은 경우에는 without, 이게 전치사지, 그지? 그러면 전치사는 그 뒤에 우리가 분명히 ing를 쓴다 그랬고, 또 ing 뒤에는 목적어 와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백구십 번으로 가면 여기서 틀린 것은 일 번이 왜 틀렸지? 잘 봐. 이게 지금 what에 지금 틀렸다 돼 있잖아. 우리가 what 배울 때 어떻게 해라 했지? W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도 없어야 되고 뒤에 있는 문장도 주어가 없든 보어가 없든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형태가 돼야 돼. 근데 all the thoughts, 얘가 지금 선행사로 명사를 썼잖아, 이렇게. 그러고 나면 그 뒤에 보면 주어가 없어. 여기서 come into 하니까 come이 동사 아이가, 그지? 됐지? 따라서 주어도 없고 그 앞에 선행사도 없고, 답은 당연히 일 번이겠네. 이 번 같은 경우는 good or bad 요거를 요렇게 묶어놓고 보자. 그럼 is가 지금 동사 아이가? 주어 찾아야 돼. 아이디어가 주어니까 이것도 괜찮고. 삼 번 같은 경우에 write가 동사야. 씁니다. 왜? To get이야. 그 다음에 네 생각을 목적어 있지? 어디 위에? 종이 위에다가 쓰려고 한다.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because가 접속사니까 it feel like, like 전치사지, 그지? 뭐뭐인 것처럼. 자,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동사가 있지. 그러면 이 like는 접속사다라고 할 수도 있다. 그래서 like라고 하는 것이 동사도 있고 전치사도 있고 접속사로도 써요. 동사가 없으면 전치사겠지, 그지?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야. 자, 일단 일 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에 이백구십일 번으로 가면, 자, 여기서 이제 표현에 대해서 알맞는 건데, 아, while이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애가, 그자? 그럼 당연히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during이라고 하는 거는 전치사라. 그럼 뒤에 한번 볼까? 동사 안 보이지? 동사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치사를 쓰는 게 맞다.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 역시 ing는 능동, 요 ed는 뭐고? 수동 아니야, 수동 맞지? 그죠? 그럼 이제 지금 여기 있는데 주어가 누군지 볼래? Those laws 맞지? 이것들이 완전히 뭐다? 무시가 돼. 이거 목적 없지, 여기. 맞지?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이 됩니다. 그 다음 C 같은 경우에는 주어를 찾아야 되는데, 야, there가 먼저 나왔지? 부사가 먼저 나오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어디 있지? 뒤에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 비용이라는 economic, 어, environmental cost, 얘가 바로 주어가 되고 was가 동사가 되어서, 자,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지.